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어컨이 갑자기 전원이 안 들어오거나 오동작을 할 때 임시로 혹은 간단하게 고쳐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100%는 아닙니다. 고쳐질 수도 있고 안 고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안 해보는 것보다는 해보는 것이 낫겠죠. 우선 첫 번째로 전원 코드를 뺐다가 잠시 후에 바로 꽂습니다. 에어컨이 고장이 났을 때 전원 코드를 뺐다 꽂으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모든 장비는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장비는 너무 복잡한 회로로 연결되기 때문에 가끔 오동작을 일으키기도 하고 전원이 안 들어오기도 하죠. 휴대폰이 안 될 때도 배터리를 뺐다 끼죠. 배터리를 뺐다 끼면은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죠. 에어컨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어컨뿐만 아니라 모든 가전제품은 이런 현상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동을 시켜보시고 동작을 하게 되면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다시 동작이 안 한다 그러면은 전원 코드를 뽑고 드라이버나 이런 것을 이용해서 전기 통하는 거죠. 전기 통하는 물질을 이용해서 전원 코드의 양단자를 쇼트 시켜주면 됩니다. 합선을 시켜주는 것이죠. 이때 에어컨 내에 전원 콘덴서 쪽에서 방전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하시거나 아니면 감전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걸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것은 완전히 고장난 것이죠. 이럴 때는 수리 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에어컨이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랬을 때 어느 쪽을 먼저 점검하느냐를 찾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현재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전원 코드를 빼서 양 단자를 테스트하기로 재봅니다. 그때 5옴에 나야겠죠. 저항치에 놓고, 저항치에 너무 낮은 도에 놓으면 안 되고 1kΩ나 10kΩ 이쪽으로 높게 놓고 양 단자를 재봅니다. 그랬을 때 이게 바늘이 지침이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단선이죠. 그러면은 내부에서 휴즈가 끊어졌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전혀 안 움직인다 그러면 단선입니다. 왜냐하면 원칙적으로 양 단자를 재게 되면은 PCB 내부에는 이런 회로들이 있기 때문에 저항치가 약간은 나오게 됐습니다. 물론 제품마다 저항치가 크게 나오는 것도 있고 작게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물론 아닌 것도 있어요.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 스위치를 켜지 않은 상태에서 재보면은 전원 저항치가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은 에어컨을 하는 것이니까 에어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어컨은 일단 휴즈만 끊어지지 않았으면은 저항치가 이쪽에 있는 거에 전부 저항치 나오겠죠. 그래가지고 의외로 저항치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왜냐면은 여기 트랜스 있죠. 트랜스가 있기 때문에 트랜스나 이런 저항도 여러 가지가 있죠. 저항, 그리고 여기도 코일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항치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너무 작게 놓고 테스트하면은 지침이 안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저항치를 1옴이나 100옴에 놓으시면 안 되고요. 최소한 1km나 10km에 놓으시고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상치라면은 바늘이 얼마가 됐든지 간에 이렇게 조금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정상적으로 바늘이 움직인다 그러면은 일단은 에어컨을 먼저 뜯는 것보다는 전기가 들어오는 입력 쪽으로 재보는 게 낫겠죠. 예를 들어서 전원 콘센트가 전원이 들어오는지 아니면 차단기가 내려져 있지 않은지 이런 거를 먼저 점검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게 전혀 안 움직인다 그러면은 일단은 고장이라고 판단하고 에어컨부터 뜯어야겠죠. 그런 불필요하게 전압에 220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렇게 일부러 잴 필요 없죠. 그래서 이거 하나만 알더라도 에어컨을 먼저 테스트해야 될지 아니면은 벽에 전원이 들어오는지 점검을 해야 할지 그 판단이 서는 겁니다. 이 부분만 알더라도 에어컨 고장인지 전원 자체가 들어오지 않는 건지 그걸 체크해 가지고 어느 부분을 먼저 점검해야 하는지 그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만 알더라도 시간이 많이 절약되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체크를 해서 전혀 안 올라간 상황에서 지금 아예 올라가지 않아서 에어컨을 먼저 점검하기로 하고 PCB를 뜯어봤는데 휴즈가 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휴즈를 갈았더니 휴즈가 자꾸 나갑니다. 퍽퍽 나간다 그러면은 이때는 의심할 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바리스타를 의심하셔야 되고요. 바리스타가 쇼트가 되어 있으면은 휴즈 가는 족족 계속 나갑니다. 그리고 다이오드요. 정류 다이오드. 정류 다이오드가 합선이 되게 되면 쇼트죠. 쇼트가 나게 되면 계속 휴즈 갈아도 계속 나갑니다. 그러니까 휴즈가 갈았는데 계속 나간다 그러면은 요 바리스타를 먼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다이오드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 바늘이 끝까지 움직여서 쇼트로 나온다 그러면 갈아줘야죠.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